자, 드디어 신제품. 오늘 점심은 칼국수 먹어야겠네. 아, 떨립니다.
내일 해. 빨리 자자. 그만해.
저는 이렇게 짱짱한 게 좋아요. 오정태TV 오정태입니다. 아, 오늘 정말 떨립니다. 어, 이 신제품 이 얼마나 떨리는지 막. 자, 드디어 신제품 mg 건담 버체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게 실시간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렸는데 그 받은 분들 저랑 같이 오늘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기대됩니다. 이거 만들고 나면 떡대부터 뭐 헤비급 비만 건담 아니겠습니까? 와, 등장부터 충격과 공포를 선사할 겁니다. 거기에 또 이 나드레가 그 안에서 이 김치 칼국수를 휘날리면서 면발 휘날리면서 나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어, 칼국. 야, 오늘 점심은 칼국수 먹어야겠네. 여보, 오늘 점심은 칼국수 먹자. 제가 또 이게 큰 걸 좋아해요. 이게 보여주기식을 좋아해서 그런지. 근데 이 박스부터 엄청 큽니다. 와, 이거 엠지인데 잠깐만, 이게 집에 있는 거 mg 윙건담 박스예요, 박스. 야, 이 크기 보십시오. 이 윙건담도 큰데 박스가, 야, 이거 버체, 와, 크기 보십시오. 또 안에 부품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 정말 궁금하죠. 짜잔! 부품양이 좀 많습니다. 부품들이 볼륨감이 있네. 다들 동글동글해요. 건담 버체 다 조립하면서 좀 이제 다듬기도 하고 색깔에 따라 이제 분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립니다. 이거 그 면발 같이 이렇게 나온 거 그냥 플라스틱인 플라스틱인데 고무는 아니고 좀, 좀 탄력 있는 플라스틱입니다. 재질이 좀 달라요.
The time I went on a trip. The time I went on a trip. First time traveling.
채우야, 옆에서 해야 돼?
응.
채우는 옆에서 영어 공부하는데 아빠는.
짜잔! 김치 칼국수. 와.
여보, 내일 해.
아니야, 이, 이것까지만 하고 그만.
내일 해. 빨리 자자.
아.
그만해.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 몸통, 팔, 그리고 다리까지 지금 거의 만들어 가는데, 와, 부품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았어요. 뭐가 이렇게 더 있는 건지 기대됩니다. 드디어 도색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예, 부품이 아주 많아요. 등치에 맞게끔 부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살짝 제가 조립감을 느껴봤는데 아, 좋습니다. 아, 저는 이렇게 짱짱한 게 좋아요. 제가 이제 머릿속에는 이제 어떤 색깔을 칠할까 지금 구상이 다 됐어요. 그래서 색깔별로 나눠 놨습니다. 여러분, 버체 도색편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새로운 버체가 탄생할 거예요. 예. 그럼 이 편 도색편에서 만나요.